스타트업에서 페이스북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제가 좀 정확하게 좀 개념을 잡아드리는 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잠깐 한 15분 정도 제가 페이스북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페이스북 관련해서, 페이스북은 인스타그램을 포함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했을 때 이런 얘기들을 저희한테 좀 많이 하세요. 페이스북 이용자 많이 줄고 있다는데 유효성이 있을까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페이지 운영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뭐 예산을 얼마나 써야 될까요? 우리 B2B 플랫폼인데 페이스북 광고 어떻게 해야 되죠? 뭐 이런 것들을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이 부분도 사실은 뭐 이거에 대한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에 대한 오해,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페이스북 활용해야 되는지 좀 이런 것들은 제가 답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잠시만요. 주석이 좀 담겨 있는 게 있어서 좀 다른 걸로 다시 틀어드리겠습니다. 주석이 좀 있는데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페이스북은 어쨌든 저희가 인스타그램을 포함해서 앞으로 계속 얘기를 할 거고요. 페이스북이 시장 사이즈로 봤을 때 뭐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뭐 타겟 시장에 따라 다르지만 뭐 70%의 유저가 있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보통 저희는 50% 정도는 우리가 전체 시장의 50%는 도달할 수 있는 매체이고, 실제적으로 유효한 시장으로서는 최소 4분의 1 정도는 도달이 가능한 시장으로 본다. 자, 스타트업 저희 매스 광고는 하지 않잖아요. 그럼 그랬을 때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시장이죠. 사이즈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검색으로 봤을 때 전체 검색량이 아직까지는 60에서 70% 정도의 네이버 광고 플랫폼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 아까 다이어그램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전체 시장을 한 번에 광고할 게 아니라면은 페이스북으로도 초반에 충분히 우리가 광고를 할 수도 있다는 말이죠. 네. 그리고 아까 이런 그림들을 좀 같이 봤을 거예요. 퍼스트 터치부터 라스트 터치. 자, 구매 의사결정들의 단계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리고 아까 SA 같은 경우는, 검색 광고 같은 경우는 좀 라스트 터치에 주로 포커스가 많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AR이라는 이런 funnel인데요. 자, 고객은 아까 우리가 긴 의사결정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도 좀 나눠볼 수가 있어요. 고객이 광고를 통해서 우리 사이트 commerce라고 친다면 유입을 하고, 그리고 구매를 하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뭐 재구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지인들한테 추천을 하고, 그리고 그게 매출을 올려주는 뭐 이런 다양한 프레임워크가 있는데, 좀 이걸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좀 예를 들어서 고객의 의사 단계를 이렇게 나눠보면 돼요. 처음에 저희를 전략으로 봤을 때 우리를 알리는 브랜딩의 역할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 top of funnel이라고 해서 최초 우리를 인지하는 단계가 있을 거고, 그리고 그런 고객들과 상호작용하는 단계. 예를 들어서 우리 홈페이지에 방문하진 않았지만 우리를 알리는 뭐 배너 광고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런 우리를 알리는 뭔가 페이스북 광고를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클릭이라든지 어떠한 engagement, interaction들을 좀 유도를 해서 우리와 고객의 상호작용을 만드는 거, 뭐 콘텐츠를 보여줘서 콘텐츠를 읽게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우리 원하는 KPI, 예를 들어서 구매라면은 이 사람들한테 구매할 때까지 계속적으로 retargeting 하는 거. 그래서 마케팅에서 보면은 크게 인지, 상호작용, 그리고 retargeting 이렇게 좀 나눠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 페이스북이냐 보면은 페이스북이 바로 이 funnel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마케팅이 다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브랜드형 광고도 하기도 너무나 좋고, 그리고 전환형 광고, 우리 홈페이지에 방문했다 나간 사람들한테 retargeting도 가능하고, 그리고 우리 홈페이지를 구매한 사람들한테 로열티를 제공하기 위한 이런 광고들도 가능한 게 바로 페이스북 채널이기 때문에 하나의 채널만으로도 우리 고객 여정들을 다 커버를 칠 수 있는 좋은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게 왜 가능하냐? 페이스북은 페이스북 안에서의 그런 데이터들도 잘 쌓고 있지만 페이스북을 보통 하게 되면요, 우리 웹사이트 안에 추적 스크립트라는 걸 심게 됩니다. 그래서 뭐 픽셀이라는 단어를 좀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 단순하게 광고를 클릭해서 페이스북 광고를 보고 우리 홈페이지에 간 사람들을 우리가 추적을 할 수 없겠죠. 하지만 페이스북은 추적이 가능합니다. 페이스북은 우리 홈페이지를 통해서 들어간, 우리 광고를 통해서 들어간 사람들이 홈페이지에서도 어떤 행동들을 하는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매가 목표예요. 근데 배너 광고 같은 거 다른 데들은 추적 스크립트가 없으면은 광고 클릭했는지는 알 수 있지만 광고 클릭해서 이 사람이 구매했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이런 것들이 바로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데요. 그래서 저희는 홈페이지에 이런 스크립트를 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추적 스크립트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 보면은 광고를 클릭해서 들어오더라도 이거를 매칭을 해서 데이터를 페이스북 쪽에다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런 장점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은 자, 저희가 구매형 프로모션 광고를 했어요. 프로모션 광고를 해서 이 사람들이 단순 광고 클릭은 되게 많이 했는데 실제 구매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모르면 안 되겠죠. 근데 이 스크립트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우리 홈페이지에 와서 구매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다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좀 고도화된 마케팅이 좀 가능하고요. 네, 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초기에 한 1년 정도 지금 진행했던 프로젝트인데, 초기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채널 아직도 안, 거의 이제 조금씩 하고 있는데 거의 1년 동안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만 했어요. 근데 어떻게 매 시즌 2배씩 성장을 해서 지금 이제 연매출 20, 30억이 되는 쇼핑몰로 이렇게 키울 수 있었을까? 이렇게 보면요. 처음에 이 쇼핑몰을 알리는 브랜드형 광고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 제품 이런 장점들이 있어요. 우리 제품 되게 인기 많아요. 우리 제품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인기 있는 제품들을 그 사람들한테 계속 보여주면서 우리 홈페이지로 유도를 했어요. 클릭을 해서 우리 홈페이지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고, 그 사람들 들어왔다가 이탈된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아까 그 추적 스크립트 통해서 강행하겠죠. 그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타겟팅을 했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결제하다 튕겨나왔다. 그러면 좀 쿠폰을 보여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 단계별로 이런 고도화된 마케팅을 하나의 채널에서 가능한 게 바로 페이스북입니다. 자, 한번 세팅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게 실제 워킹하고 있는 데이터인데요. 최근 일주일 동안 발생한 그런 것들을 보고 있어요. 자, 여기 제목들이 뭐가 돼 있죠? 숫자가 매겨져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브랜딩이라든지 이제 최대한 많이 도달시키는 광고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광고를 통해서 여기 이제 브랜딩이죠. 이제 브랜딩형 광고로서 최대한 많은 도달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이런 광고를 먼저 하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전환 광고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광고 목적이 처음부터 구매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최대한 우리한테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는 광고를 하고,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광고 소재를 하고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와 고객의 첫 만남은 여기는 5분만 런칭 당일에 5분 만에 품절되는 브랜드다. 이 업체는 뭐지? 라는 관심을 좀 유도를 하는 거죠. 인지를 시키고 이런 광고를 보여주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로서 이제 광고에 대한 우리 상호작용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전환을 유도하는 광고들을 해요. 이렇게 전환을 유도할 때 그 광고 방법은 인기 있는 제품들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은 이제 고객 funnel별로 돼 있죠. 그래서 제일 인기 있는 제품이 이거네요. 그래서 이렇게 상호작용이 있는데 이 제품 한번 볼래요? 이 제품 너무나 잘 나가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추가로 보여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오프라인 상점을 생각을 해봅시다. 최대한 우리가 간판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시선을 잡고 그리고 들어왔을 때 이 사람에게 어울리는 제품들을 계속 보여주는 거죠. 아, 근데 이 사람이 가격 때문에 망설이고 있다? 이제 그랬을 때 이제 좀 전환 광고라든지 쿠폰 이런 걸 보여줘서 그 사람들을 놓치지 않게 광고를 세팅을 하는 거죠. 이 광고 채널을 페이스북 안에서 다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B2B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뭐 예를 들어서 구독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구독 버튼을 예를 들어서 이메일을 넣어야지만 우리 구독을 할 수 있는데 이메일을 안 넣고 나갔다. 뭐 그 사람들한테 이메일 안 넣는 사람들한테 타겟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Retargeting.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조화를 시킬 수도 있고요. 한 예를 들면은 저희가 데이터 추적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다라는 거는 페이스북 마케팅은 이제 이런 것들이 가능해요. 이 버튼을 누른 사람들한테 A라는 광고를 보여줘. 이 버튼을 누르지 않고 나간 사람들한테 B라는 광고를 보여줘. 이런 식으로 정교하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거를 좀 구조화 시켜보면요. 자, 네이버 검색 광고를 통해서 들어온 사람들한테 아까 이메일 구독을 했으면은 광고를 하지 않고 이메일을 보낸다. 그리고 이메일을 제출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retargeting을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이 가능한 거죠. 뭐 좀 복잡하게 써놓긴 했는데 심플하게 보면은 우리가 고객별로 맞춤형 되게 커스텀된 광고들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희가 한번 퀴즈를 내볼게요. 페이스북의 오해와 진실. 페이스북의 사용자들은, 한국 사용자들은 늘고 있을까요? 네, 당연히 이탈보다 신규가 많습니다. 아, 신규가 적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줄고 있어요. 자, 줄고 있다면 그러면은 페이스북의 매출은 줄고 있을까요? 아니면 늘고 있을까요? 사용자가 줄면 당연히 주는 거 아닌가? 아니요. 뭐 최근 데이터는 아닌데요. 한 2019년까지만 해도 페이스북 이용자는 계속 줄고 있었는데 오히려 매출은 늘고 있었어요. 자, 어떻게 이런 결과가 가능할까요? 바로 페이스북을 여러분들이 처음 언제 가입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2009년도, 2010년도 이때쯤에 처음 페이스북을 가입을 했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요. 그 사이에 페이스북에서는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 선호하는 콘텐츠 이런 것들을 다 프로파일링 해놓은 거예요. 좀 더 딥하게 좀 살펴볼게요. A라는 사람이 보통 광고를 보여주면은 클릭을 40% 정도 하고 동영상을 한 10% 정도 시청을 한다. 그리고 광고에 대한 반응은 약 10% 정도다. 그리고 우리가 동영상 광고를 한다면은 동영상 광고의 반응을 잘하는 사람들한테 광고를 보여줄 수 있게 다 데이터를 저장해 놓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페이스북이 매출을 늘리는 방법은 걔네들은 페이스북은 지면 광고를 하고 있어요. 지면이면은 지면에 조금 더 효율적인 광고를 해서 광고주들이 돈을 더 많이 쓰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교한 타겟팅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희가 탈모 샴푸에 관심이 있어서 광고를 클릭하고 나오면은 다른 탈모 샴푸들도 같이 보여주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자, A라는 이 사람은 지금 현재 어떤 광고라든지 어떤 콘텐츠에 관심이 있어. 그러면은 그와 관련이 있는 콘텐츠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좀 어떻게 보면 좀 소름 돋을 수도 있는데, 네, 이런 식으로 좀 데이터를 얘네들이, 그래서 페이스북을 단순하게 SNS 회사라고도 하지만 마케팅에서는 테크 회사로 좀 많이 해요. 가장 고도화된 예측 모델이라든지 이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어떻게 보면 검색 광고는 로그인 상태가 아니라면은 우리들의 이런 값들을 저장해 놓지 못하겠죠. 하지만 페이스북은 약 5년에서 10년 동안에 우리 데이터들을 다 프로파일링 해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즉, 한정된 지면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 더 광고 효율이 올라가게 된 거죠. 그래서 최근에는 물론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서 마케터들이 좀 선호를 많이 했던 이유도 바로 광고 효율적인 측면에서 이제 했습니다. 자, 반대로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제가 반대로 스타트업을 타겟팅을 한다. 페이스북에는 스타트업을 타겟팅으로 해줘요. 한번 살펴볼게요. 잠시만요. 자, 이게 페이스북 광고 세팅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타겟팅을 세팅하게 돼 있어요. 보통 우리 페이스북 광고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요. 캠페인. 캠페인이라는 거는 우리가 광고하는 목적. 아까 뭐 이거를 구매 광고인지 아니면 브랜딩형 광고인지 이런 캠페인 목적이 있고요. 그리고 광고 세트 단위. 여기는 결국에 어떻게 타겟팅 할래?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바로 광고 세트인데요. 그리고 그 타겟한테 어떤 광고를 할래? 이게 바로 광고 소재입니다. 그래서 아까 광고 세트에서 세팅을 하는 걸 보면요. 여기에 이제 상세 타겟팅이라는 거는 바로 페이스북에서 프로파일링 해놓은 우리들을 프로파일링해서 이 사람들이 관심사에 있는 것들이라든지 인구 통계학적인 것들에 맞춰서 광고를 할 수 있게 세팅이 돼 있어요. 여기 보면은 유치원생 자녀가 있는, 그리고 신생아, 영유아 이런 것까지도 되고요. 뭐 반려동물, 뭐 강아지. 우리가 뭐 반려 사료를 파는 업체다. 뭐 강아지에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사료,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보면요. 지금 예를 들어서 최근에 페이스북을 통해서 구매한 사람인지 아닌지도 알고 우리가 타겟팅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연령대에 따라서 상세한 타겟팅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아니면은 뭐 건강식품에 우리가 관심이 있다. 그러면 건강식품에 한번 찾아볼까요? 건강, 뭐 헬스, 건강식, 건강보험, 건강 뷰티 관리자 이런 식으로 고객의 관심사에 맞춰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타겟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했길래 이게 가능할까요? 한번 좀 살펴볼게요. 바로 머신 러닝이라는 개념 때문에 그래요. 한번 다들 들어보시죠. 뭐 머신러닝, 딥러닝. 이 얘기는 뭐냐면요. 페이스북이 머신러닝 데이터를 잘 쌓았어요. 데이터를 많이 쌓는다는 거는 우리가 A라는 사람은 어떤 확률이 높아라는 예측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데이터를 주면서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예측률이 올라가겠죠. 그게 살펴보면은 페이스북은 2012년부터 앱 데이터들에 대해서 트래킹을 해왔고요. 그리고 픽셀이라는 걸 통해서 웹 데이터들을 수집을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파워풀하게 데이터를 잘 쌓아왔고요. 이렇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른 플랫폼들이 가질 수 없는 소셜미디어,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 데이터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되게 파워풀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더 파워풀하게 만들기 위해서 픽셀과 SDK를 통해서 우리 웹이라든지 앱에 대한 데이터도 다 시그널들을 모아왔습니다. 페이스북 광고를 하는 원리를 보면요. 좀 이해가 되실 텐데요. 우리가 지금 현재 페이스북 앱 내에서 발생한 그런 데이터는 당연히 얘네들이 머신러닝을 하겠죠. 그리고 광고 시그널, 이 광고를 했을 때 우리가 광고에 반응하는 고객들은 누구인지, 그리고 이 광고를 해서 넘어가는 사람들이 홈페이지에서 어떤 반응을 했는지 이런 시그널들을 데이터를 샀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디 위치에 노출하고 어느 타이밍에 노출해야 되는지, 타겟팅은 이 광고는 어떻게 했을 때 가장 효과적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페이스북이 스스로 학습하면서 타겟팅을 해줘요. 우리가 힘들게 뭐 입찰을 들어간다던가 아니면은 특정 구자 영역 노출이라든지 이런 걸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페이스북이 알아서 최적화를 해줍니다. 바로 이게 가능한 게 바로 페이스북의 강력한 추적 스크립트인 픽셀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것들을 깔아놓는다면은 A 광고를 본 사람들이 홈페이지에 들어서 상담 신청을 몇 명 했는지, 어떤 광고를 본 사람이 어떻게 상담 신청을 했는지 이런 데이터들을 다 수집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페이스북을 얘기할 때 픽셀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지 않으면은 반쪽짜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는 이제 그로스 팁인데요. 페이스북 광고를 좀 많이 하는 이유는 아까처럼 full funnel을 가능하다. 브랜딩부터 퍼포먼스, 콘텐츠형, 영상도 가능하고 그리고 텍스트형 광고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한 채널이다. 그리고 수년간 전 세계 인구로부터 추출된 양질의 고객 플랫폼이다. 저희도 왜냐면 글로벌 프로젝트를 많이 하는데 그랬을 때 페이스북 채널들을 좀 많이 써요. 왜냐하면은 어디 나가든지 얘네들이 머신러닝을 통해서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결국 가장 진화된 광고 플랫폼으로서 스타트업들이 초기에 정밀한 타겟팅을 하고 다양한 광고 테스트들이라든지 마케팅 실험을 할 때 가장 진화된 플랫폼으로 각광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페이스북 말하는 방법 되게 심플해요. 페이스북을 믿고 맡겨라. 이 한마디면 될 것 같아요. 이 얘기는 아까 했듯이 페이스북이 머신러닝을 기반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페이스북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양질의 데이터를 만들어주기만 하면은 알아서 광고 효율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저희도 이제 아까 세팅한 것까지는 제가 뭐 실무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보여드리진 않지만 실제로 저희도 초반에 뭐 다양하게 테스트를 하면서 이 페이스북을 학습을 시켜서 저희 광고 계정을 이렇게 학습을 시키면 저희가 타겟팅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광고를 최적화해서 돌려줘요. 그래서 효율이 계속 잘 나와요. 좀 어려운 개념일 수도 있는데 그냥 페이스북이란 채널은 우리가 타겟팅하기에 너무나 좋은 채널이다. 그리고 우리가 디테일한 설정이라든지 되게 하지 않아도 페이스북의 머신러닝을 기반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채널이다. 그래서 스타트업들이 초기에 접근하기가 되게 유용한 채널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활용도로 본다면요. 아까 그 테스트라든지 이런 실적들에 대해서 되게 정교하게 데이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에서 광고 소재를 한번 잘 만들어서 구글 광고라든지 아니면 뭐 카카오라든지 아니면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쪽에 크리에이티브에 대한 힌트들을 좀 성과 책정을 하는 베이스로 좀 많이 써요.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에서 A라는 광고 소재가 제일 잘 먹혀. 그렇다면은 이거를 구글에 한번 해보자. 페이스북에서 A라는 소구 포인트로 예를 들어서 뭐 탈모 샴푸를 우리가 했는데 보니까 인터뷰했던 영상이 제일 효율이 좋아. 그러면 이거를 구글 광고 플랫폼을 통해서도 한번 광고를 해보자. 이런 식으로 확대해 나가는 그 중심이 돼주는 역할을 많이 씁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나머지들은 좀 쉽게 넘어가고요. 네. 그래서 페이스북 나중에 진행하실 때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이 세 가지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페이스북의 핵심은 결국에 우리 타겟팅이 잘 될 수 있는 채널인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연소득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의 고객들만 대상으로 하고 싶다. 이게 페이스북에서 타겟팅이 될까요? 안 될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스타트업 대상으로 한다. 아니면은 조금 어떤 특정 콘텐츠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한다. 이런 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페이스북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크리에이티브를 계속적으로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콘텐츠형 광고이기 때문에 페이스북 광고 소재 보면은 저희 페이스북 보면은 피드에 올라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계속적으로 콘텐츠, 이 타겟을 잡고 이 사람들을 어떤 콘텐츠로 설득시킬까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해야 되고, 결국에 궁극적으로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페이스북을 학습시키는 게 바로 페이스북 광고의 노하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페이스북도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데서 어떻게 하면 세팅하고 이런 것들 잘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좀 참고해 보시면서 웬만하면은 초기 스타트업들이 직접 가져가야 되는 채널로 추천을 한다면은 페이스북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